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오늘부터 강원도에서도 곳에 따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 밤까지 최고 사십 밀리미터 강수량이 예상되는데 이 지형에 따라 집중호우가 우려되는 만큼 시군마다 수해 예방에 나서고 있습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지난해 태풍 때 붕괴 피해를 본 마을입니다. 무너진 절개지 곳곳에 콘크리트 옹벽이 새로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장마철을 맞이하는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거주지 주변에서 산을 깎아 공사하는 개발 행위가 늘어나 폭우 피해가 걱정되기 때문입니다.
토사 유출이 가능하다든가 또는 축대 붕괴 위험 가능성이 있는 곳에 개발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인접해 있는 주택들은 상당히 위험하다.
산사태 등 재해위험지역이 많은 강원도 시군들도 비상입니다. 이백팔십 곳이 넘는 위험지역을 관리하기엔 인력이 부족한 상황이지만 연일 긴급 점검에 나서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내리는 국지성 호우가 잦을 거라는 예보 때문입니다.
주기적인 점검을 추진하면서 관리하고 있고요. 기상특보가 내려지면 상황 판단회의를 통해 가지고 사전 예찰 활동하고 단계별 비상근무 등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특히 국립산림과학원은 산악지역 기상은 고도가 낮은 것보다 풍속은 최대 세 배 빠르고 강수량은 두 배가량 많은 것으로 조사됐다며 이 지역 주민들은 산악기상 정보를 꼭 확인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절개지 붕괴나 산사태의 경우 전조현상을 알기 어려우므로 재난방송이나 안내 문자 등을 따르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경보는 자주 울리더라도 위험하지 않다 생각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그 위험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대피해 놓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내일까지 강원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최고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올 것으로 예상하지만 국지성 호우 가능성도 있다고 밝혀 지자체와 주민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